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첫사랑 같은 자동차다. 이게 뭔 뜻이냐면요, 사실상 첫사랑이라고 하면요, 뭐 갖고 싶어도 갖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던 좀 애틋한 기억이 들잖아요. 아니시라고요? 제가 그렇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고 저희 사장님들 소시적 날라다니실 때는요, 뭐 좋은 차도 많이 타보셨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길 가다가 야, 수입 세단 뭐 기깔나는 녀석이 쫙 지나가면은 이런 생각들 한 번쯤 해보셨죠? 야, 저거 내가 언젠가 꼭 한번 타보고야 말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모닝보다 싼 자동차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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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입니다. 벤츠. 야, 이거 정말 기가 막힌 녀석이죠. 사실 요즘같이 카푸어가 많지 않던 그때 그 시절에는요, 이 벤츠 정말 돈 있는 사람만 탈 수 있었던 엄청 프리미엄한 자동차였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요, 딱 군대 전역하고 사회초년생으로서 딱 첫 발을 내디딜 때였는데요. 길 가다가 이 벤츠가 딱 지나간다. 야, 진짜 이 삼각별이 밤하늘의 별처럼 그냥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던 저한테는 첫사랑 같은 그런 자동차인데요. 딱 요 벤츠가 지나가면은 야, 저거 벤츠 E300 V6 6기통에 3500cc 하면서 제원만 달달달달 외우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 요 벤츠 E300 모델이 모닝 가격에, 아니 모닝보다 더 싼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기 위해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야, 요즘 나오는 벤츠도 얼마나 잘 만들었는데 10년이나 된 벤츠를 소개하고 자빠졌냐, 이런 댓글들 많이 달릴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벤츠 W212의 이 전기형 모델이 얼마나 잘 만들어진 벤츠 차량인지 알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요 벤츠 전기형 모델은요, 전 세계적으로 이 E클래스가 많이 판매된 모델 중에 단연 1등인 자동차고요. 워낙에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장고장도 하나 없는 자동차가 이 벤츠 전기형 W212의 E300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 E300 모델은요, 이 디자인이 정말 진또백입니다. 왜 그러냐? 이 전면부 디자인 한번 보시면요, 트윈 헤드램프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트윈 헤드램프가 어디 어디에 들어가는 줄 아십니까? 바로 클래식카로 유명한 재규어, 그리고 요즘에는 슈퍼카 반열에 들어가 있는 벤틀리, 그리고 한국에도 있어요. 바로 오피러스에도 이 트윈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일반 자동차에는 이 트윈 헤드램프를 넣으면 욕먹을까봐 못 넣었어요. 정말 고급 세단에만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이 트윈 헤드램프라는 이 디자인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 당시 이 벤츠에서 획기적인 디자인으로 요 모델을 딱 출시를 했기 때문에 정말 압도적인 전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전설적인 자동차죠.
자, 오늘 설명이 뭔가 자연스럽지 않나요? 제가 말씀드렸죠. 첫사랑인 자동차여서 제가 달달달달 외우고 있었던 자동차입니다. 아주 기깔나는 녀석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2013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 10년이나 넘은 자동차가 완전 무사고, 전 차주분이 관리를 정말로 잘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세 누유, 미세 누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든 벤츠 E클래스의 모델이기 때문에 미세 누유 같은 거 걱정하실 이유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판매 가격 모닝보다 더 싼 금액 말씀드렸죠. 1,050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보여드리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트윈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이 W212 전기형 모델의 큰 특징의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당시 너무나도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지 지금 봐도 조금밖에 안 올드해요. 사실 지금 나오는 자동차가 확실히 요즘 추세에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실 수 있는데, 요 모델, 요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사장님들이 정말로 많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역시 벤츠 하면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Exclusive. 야, 요게 정말로 벤츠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다 몰랐을 거예요. 운전석에 앉으면 벤츠 마크가 보입니다. 야, 그게 정말 죽여주는 거고요. 전면부 방패 같은 그릴에도 크롬 물때 같은 거 전혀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전방부 옵션으로는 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요 당시 모델들은 라이트 워셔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측면부 한번 쫙 보여드리면요. 확실히 이 세그먼트의 차량답게 크기가 그랜저급의 크기예요. 확실히 큰 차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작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커 보이는 프리미엄 세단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자동차고요. 벤츠 하면 뭐겠어요? 이 못생긴 휠이지 않겠습니까? 이 벤츠가 사실상 휠은 정말로 못 만들어요. 아, 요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측면부 캐릭터 라인도 정말로 진하게 아래 위로 두 줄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관리 상태도 붓터치라든지 뭐 스크래치 난 거 저희가 다 작업을 해놨으니까 그냥 신차 느낌처럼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죠. 벤츠는 확실히 이렇게 빵빵해야 벤츠다. 제 생각은 이런데요. 요즘 나오는 벤츠들이 뭔가 조금 얄쌍하게 만들고 막 각도 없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런 밋밋한 디자인보다 확실히 이 아이덴티티를 나타내주는 W212 전기형 모델이 벤츠의 고유 색깔을 딱 잘 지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이 벤츠의 엠블럼 보이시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이 엠블럼도 크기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벤츠는 이 밤하늘 별처럼 삼각별을 딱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후면부 관리 상태도 일단은 깨끗해요. 뒤쪽 테일 램프도 불 안 들어오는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일단은 큰 테일 램프 때문에 차가 조금 더 빵빵해 보인다? 요런 부각 효과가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전동 트렁크 아니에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 세그먼트 중에서는 당연 으뜸으로 제일 큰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뭐 요거 갖고 좁다고 하시는 분들은 SUV 타셔야겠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E300 휘발유 엔진입니다. 그래서인지 실내 소리는 너무나도 조용해요. 가뜩이나 방음 처리 잘한다는 벤츠가 휘발유 엔진까지 얹어져 있으니까 실내에서는 진짜 잡소리가 전혀 안 들릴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옵션 한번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벤츠에서 한국인만을 위한 옵션을 넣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성격 급한 한국인들을 위해서 썬루프가 수동입니다. 아, 역시 한국인들은 빨리빨리 열고 빨리빨리 닫아야겠죠? 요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나오는 자동차도 이렇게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위쪽 선루프 당연히 레일에 이물질 끼는 흔적 없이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당연히 벤츠에는요 이 3단계 조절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가 도어 트림에 장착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우드 라인부터 쭉 나타내져 나오는 ambient light가 함께 나오는데, 확실히 초창기에 잘 만들어 놓은 자동차는 세월이 흘러도 썩어도 준치다. 세월이 흘러도 올드한 감성이 아니라 조금 중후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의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전면 센터 fascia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 연식을 떠나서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도 일단은 핸드폰 내비를 보셔야 돼요. 네, 여기서 내비 보시는 건 너무나도 어렵다는 점, 요 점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나와요. 사용하실 수 있겠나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화질 자체는 굉장히 선명하고 라인 표지선까지 나오는 모습과 함께 이 가운데 콘솔 쪽으로 내려오면요, 일단 3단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이 이때부터 접목이 되어 있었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바람, 차가운 에어컨 바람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야, 여기 레터링 보이시나요? 아방가르드. 야, 요게 있어야지 벤츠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점이죠. 자, 운전석 옵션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해당 모델은 전자 파킹이 아니라 풋브레이크 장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전동 스티어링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벤츠 하면 핸들 기어봉이잖아요. 하지만 요 차량들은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와이퍼 작동, 깜빡이 작동도 전부 다 핸들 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나의 첫사랑 벤츠 E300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봐도 제 설명 들으니까 조금 더 세련돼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나요? 저희는 이 차량 말고도 일단 다른 전기형 모델, 후기형 모델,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모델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이 모델이 아니어도 다른 모델들이 궁금하시다고 하면요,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